블로그를 만들고 글을 작성하다 보면 한 개가 아니라 두 개, 세 개를 만들어 나가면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는데요. 이번 영상에서는 블로그를 몇 개 운영하는 게 고수익에 도움이 될지 제 생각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 전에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블로그 한 개, 세 개, 몇 개를 만드는 게 좋을까에 대한 제 생각인데요. 블로그 글을 작성하다 보면 여러 개의 블로그를 운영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. 만약 지금 블로그가 일 달러의 수익을 안겨준다면 쉽게 말해서 열 개만 만들어도 하루에 십 달러를 거저 얻게 되는 거죠. 하지만 블로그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영에서 일 달러 만드는 그 기간 자체가 가장 힘듭니다. 그 기간이 제법 오래 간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꾸준히 글을 작성하는 데 있어서 크게 문제는 없지만, 이제 막 블로그에 발을 디딘 분들은 유튜브 영상만 보더라도 월 천만 원, 이천만 원 버는 사람이 이렇게 수두룩한데 왜 내 블로그는 하루에 일 달러도 안 벌리는 거지? 라는 생각을 하게 되실 겁니다. 그러니까 그런 유료 강의를 판매하는 사람들의 유튜브는 되도록 멀리하는 것을 좀 추천드리고요. 어쨌든 다시 제 생각으로 좀 돌아와서, 보통은 이 블로그는 잡블로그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주제가 딱 정해져 있지 않고 정말 여러 가지 주제를 가지고 글을 작성을 하게 되는데, 잡블로그 내에서도 수익이 잘 나오는 글들이 있고 주제가 있습니다. 어떤 키워드는 조회수는 잘 나오는데 수익이 안 나오는 키워드가 있는 반면, 조회수는 낮은데 수익이 잘 나오는 그런 키워드들이 있죠. 그런 키워드들을 많이 발굴을 해내야 되는데, 그쪽으로 글을 쓰다 보면 이제 잡블로그가 아니라 뭔가 여기에 특화된 블로그를 운영하고 싶어지는 순간이 생기실 겁니다. 저는 블로그를 무작정 늘리기보다는 좀 몇 가지 조건을 갖춰서 한 개, 두 개씩 늘려나가는 걸 좀 추천드리는데, 일단 첫 번째 전제 조건은 내 주력 블로그의 수익이 일정 수준 유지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. 이게 기존 블로그의 발행량을 계속 유지시킨 상태에서 결국 이 시간을 빼서 다른 블로그에 글을 써야 되는 상황이잖아요. 우리는 직장을 다니면서 지금 부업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 보면 하루에 글을 쓸 수 있는 시간이 한정적입니다. 두 시간이라고 치면 앉아서 글에 집중을 해도 하루에 세 개, 네 개 쓸까 말까예요. 근데 지금 상태에서 예를 들어 B라는 블로그를 만들게 되면 세 개, 네 개 또 겨우 쓰던 것을 두 개, 두 개로 나눠야 될지도 모릅니다. 거기다가 또 중요한 것은 이게 주제가 비슷하게 되면 또 그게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일단 주제가 같을 경우에는 글은 빨리 쓸 수 있습니다. A에도 쓰고 B에도 쓰고 쓸 수가 있는데, 이게 쓰다 보면 자연스럽게 좀 비슷해집니다. 그러면 지금까지 운영해왔던 이 블로그의 애정도가 조금 더 높다 보니 검색 엔진에 올라가더라도 새로 만든 블로그는 기존 블로그의 예비 개념으로 밖에 갈 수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직접 해보니까 좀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를 경우에는 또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, A 블로그에 대해서 예를 들어 여행이라고 가정을 하면 실컷 국내 여행이나 해외여행에 대한 저의 경험이나 생각들, 항공권 이런 내용들을 실컷 다 썼다가 다른 주제로 이제 넘어가는 겁니다. 갑자기 경제 분야에 대해서 글을 작성을 해야 된다면 뭔가 흐름이 이렇게 끊어지는 거죠. 그러니까 여행 쓰고 여행 쓰는 것은 시간이 또 빨라질 수는 있지만 다르게 되면 또 끊어지는 그런 문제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주제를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에 대해서도 좀 고민을 해야 되고, 제가 드리고 싶은 답변은 만약에 저라면 제가 다시 블로그를 시작한다면 그래도 하루에 십 달러 벌 때까지는 블로그 한 개만 정말 진득하게 운영을 해볼 것 같습니다. 그게 잡블로거가 됐든 전문블이 됐든, 만약에 요 두 개를 좀 섞어서 운영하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주제를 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로 압축시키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. 아예 한 개의 분야만 가져가는 게 사실 제일 좋기는 해요. 근데 그러면 초보 입장에서 글을 쓸 수 있는 키워드가 너무 줄어드니까 그렇게까지는 하지 마시고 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로 압축한 다음에 이 블로그가 하루에 십 달러 정도가 유지되는 그 순간이 왔을 때 주제 하나씩 빼내서 조금씩 키워 보시는 것을 좀 추천드리겠습니다. 제가 지난번 말씀을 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도메인만 해도 거의 이십 개에 육박할 수준입니다. 이 고민에 대해서는 제가 먼저 해봤고 시간도 없는데 그냥 무작정 도메인만 늘려보기도 했고, 또 낙장 도메인 고민하다가 낙장 도메인으로도 블로그 만들어보고, 그러다 보니까 애드센스 승인 받은 게 거의 이십 개 가까이 가지고 있어요. 부업하는 입장에서 하루에 두 시간, 세 시간밖에 없는데 그거 다 관리하지 못합니다. 그러니까 어떤 거는 그냥 묵혀놓고 나중에 생각났을 때 쓰고 막 이렇게 하는데 해보니까 그건 뭐 수익도 안 나거든요. 이게 정말 비효율적인 겁니다. 그래서 다시 돌아간다면 저는 정말 집중해서 한 개 한 개 차근차근 좀 키워나가는 게 좀 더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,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어 영상으로 만들었습니다. 블로그 운영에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블로소득이었습니다.